이은혜 위원이 펼치는 뉴스 브리핑과 대선 특집 인물 탈곡 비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탈탈 털어드리겠습니다. 대선 특집 인물 탈곡기 이은혜입니다.
오늘 털어볼 인물은 누굽니까?
네, 오늘은 무소속의 날인가 봅니다. 무소속 한덕수 대선 후보 털어보려고 합니다.
네, 본격적으로 털어보기 전에 지금 상황을 잠깐 좀 짚고 가야 할 것 같은데요. 어제 그 김민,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 간의 이 단일화 회동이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무런 진척이 없었다입니다. 그 상황을 가장 잘 보여주는 기사 제목을 좀 꼽아봤는데요. 한덕수 당에 맡기자, 김문수 내가 당이다. 그리고 김문수 시간은 나의 편, 한덕수 여론은 나의 편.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짧지만 아주 이해가 금방 되네요. 김문수 후보는 당무 우선권을 앞세우면서 시간 끌기에 나선 거죠.
네, 맞습니다. 김 후보는 단일화는 할 건데 왜 꼭 십일 일 이전이어야 되냐라는 입장입니다. 만약 후보 등록일을 넘기게 되면 자연스럽게 김문수 후보가 기호 이 번을 받게 되고요. 한덕수 후보는 국민의힘 울타리 밖에서 뛸 수밖에 없게 되죠. 그러면 당연히 김문수 후보의 주도권을 더 강하게 쥐게 되고요.
당 지도부도 강경할 텐데요.
네, 김문수 후보가 반발을 하든 말든 어저께 당원 단일화 여론조사 강행했고요. 사흘 연속 의원총회 열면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김무성 전 대표 기억하시죠?
네.
그분을 비롯한 상임 고문단들이 단일화 촉구 단식을 시작하고 권성동 원내대표까지 동조 단식에 들어갔습니다.
단식이요? 고문단이 제법 고령인데.
네, 어르신들 정말 많이 <laughs> 계시던데요.
예.
사실 윤석열이 나라를 망칠 때에도 총칼을 휘두르면서 불법 계엄 저지를 때도 식사 잘 잡수시고 잠도 잘 주무시던 양반들이셨잖아요.
예. 어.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제야 와서 이 자기의 권한들, 권익 이게 남에게 돌아간다라고 생각하니 밥이 잘 안 넘어가시는 모양입니다.
음. 음.
그리고 솔직히 권성동 의원도요. 고통받는 국민 입장에서 단 한 끼라도 밥 굶어본 적 있을까 싶은데요. 음. 지난 탄핵 국면 때 어, 광화문 광장에서 단식하면서 농성했던 민주당 의원들 또 진보당 의원들 생각도 많이 나고 비상행동 지도부도 생각이 나는 장면이었습니다. 아무튼 국민의힘 정치가 너무 얄팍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래서 지도부는 어떻게 하자는 계획인가요? 지금 마냥 두 후보의 협상만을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 것 같은데.
네, 그야말로 강제 단일화 로드맵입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에 두 후보의 토론회 이어가겠다 계획했고요.
음.
이어서 일곱 시부터 내일 오후 네 시까지 당원 투표와 일반 여론조사 반반으로 후보 선호도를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김문수 후보가 이에 강하게 반발하면서 토론회 절대 안 나가겠다.
음.
당무 우선권 발동하겠다. 당은 단일화에서 손 떼라. 안 그러면 법적 조치하겠다. 이렇게까지 말했고요. 결국 오늘 저녁 토론회는 취소되었고 대신 여론조사는 그래도 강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난리통이구만요, 그냥.
김문수 후보 지지자들도 여기에 끼어든 것 같던데 보니까요.
네, 그 후보 지지차, 지지자들은 전국위원회랑 전당대회 소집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국위원회를 통해서 단일화를 실현하고 또 전당대회를 통해서 한덕수로 후보를 바꾸려고 했던 지도부의 계획이 무산될 수도 있습니다.
음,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제 김문수를 몰아내려고 하는군요. 거의 당 내전이 벌어질 것 같은데.
네. 네, 맞습니다. 이 내전의 끝에 모두가 폭망하길, 그래서 국민의힘이 해체까지 되기를 강하게 응원을 하는 바입니다. 김문수 화이팅입니다.
<laughs> 그럽시다. 같이 화이팅 하고요. 이제 오늘 원래 털어야 될 분이 한덕수 후보라 그랬나요?
네, 맞습니다.
한번 탈탈 털어볼까요?
네, 인물 탈곡기 드릉드릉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예.
한덕수 첫 번째 키워드는 통상 못할 사람입니다.
아, <laughs> 본인은 스스로 통상 전문가라 그러잖아요.
네, 통상 잘할 사람이라고.
예. 얼마 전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도 직접 나서고 있는데, 물론 비판을 많이 받았죠. 왜냐하면 미국과는 맞서지 않겠다 뭐 이런 표현을 해가지고.
네, 기억하시죠? 지난달 십칠 일 영국 매체랑 인터뷰하면서요. 미국의 관세 조치에 대해서 will not fight back, 맞대응하지 않겠다라고 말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당시 권한대행이었던 한덕수는 우리의 산업 역량, 금융발전, 문화, 성장, 부는 미국의 도움 덕분이다 라면서 미국을 은, 은인 떠받들듯이 <laughs> 말을 했습니다. 저는 그걸 듣고 아, 지금이 무슨 김미더 초콜릿 하던 시기인가 싶었는데요.
예.
당연히 미국과의 관세 전쟁 상황에서 지나치게 저자세로 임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을 많이 받았죠.
그 트럼프하고 이 전화 통화하면서도 영어 잘한다는 칭찬받고 되게 좋아했잖아요.
네, 그거를 아, 서, 서, 일부러 이렇게 흘린 것 같은데요.
예. 아, 전, 저는 굉장히 부끄러웠어요.
그쵸. 솔직히 당시 상황에서는 잘하는 영어라도 좀 못하는 신용하면서
예. 아니, 그렇죠. 당연히 통역을 통해서 얘기하고 좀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좋죠.
그쵸. 네.
예.
그리고 못 알아듣는 척이라도 해가면서 우리의 국익을 좀 지킬 수 있는 기회나 시간을 벌어야 될 때였는데 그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나서서 뭐 엘엔지며 방위비 분담금이며 온갖 걸 막 내주는 식으로 협상을 진행을 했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대선 출마를 위해서 국익 희생시키는 거 아니냐, 이 협상을 대선 몸값 불리기용으로 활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지나친 저자세의 친미 일변도의 모습이 확실히 이제 국익을 우선하는 통상 전문가의 덕목이라 할 수는 없겠네요.
네.
그런데 한덕수 후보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경제관료를 지냈잖아요.
네, 천구백칠십 년에 행정고시에 합격했고요. 그 이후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윤석열 정부까지 줄줄이 주요 관직을 이어왔습니다.
네. 음.
뭐 통상교섭본부장, 대통령 비서실 경제수석비서관, 재정경제부 장관, 국무총리, 주미대사 등등 굉장히 많은데요. 정권마다 색깔을 샥샥 바꾸면서 주요 관직을 차지했다고 해서 희대의 카멜레온 이렇게 불리기도 했습니다.
<laughs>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올드보이네요.
아까 통상 못할 사람이라 그랬죠?
네.
그럼 그 과정에서 통상 협상해가지고 실패한 사례가 무척 많은가 보죠?
네, 대표적으로 회자되는 게 마늘 협상 파동입니다.
음.
혹시 기억하시죠?
그게 이천 년도 김대중 정부 때 있었던 일이죠.
네.
중국과의 협상 얘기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당시 중국산 마늘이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중국산 마늘의 관세를 열 배 이상 올리는 긴급 수입 제한 조치, 세이프가드를 발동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중국이 가만히 있지를 않았죠. 한국산 휴대전화와 폴리에틸렌 수입을 중단하는 보복 조치를 취했습니다.
음.
결국 한덕수 후보가 통상교섭 본부장으로 협상에 나선 결과 한국이 삼 년간 중국산 마늘을 삼만 이천 톤, 그것도 낮은 관세로 들여오게 타결이 되었습니다.
음. 혹들에다 혹 붙였네요.
네, 잼 날렸는데 핵펀치 맞은 그런 격인데 어, 중국의 통상무역보복에 완전히 굴복하고 마늘 시장을 다 내어줬다.
<laughs> 예.
이렇게 농민들부터 많은 국민들이 질책을 하셨습니다.
음.
게다가 그 내용 중에는요, 이천삼 년부터 한국은 중국산 마늘 수입을 자유화한다라는 이면 합의가 들어있었는데 이거를 숨겼다가 몇 년 뒤에나 들통이 나는 바람에 결국 자리에서 물러나게 됐습니다.
음.
관두면서도 한덕수는 자기 변명을 잊지 않았는데요. 음, 한마디로 국익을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음. 국민을 속이는 이면 합의구만요. 국익을 위한 이면 합의가 아니고.
그렇죠. 사실 네, 다음 키워드는 배신의 달인입니다.
다음 키워드는 또 뭐가 있습니까? 음. 배신의 달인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노무현 대통령 그 서거 당시에 장례식장 찾아오지 않고 손가락질 받았던 모습 아닙니까?
네, 사실 그건 배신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어, 노무현 대통령이 산업부 국장 정도 급이었던 한덕수 후보를 산업연구원장, 국무실장, 재경장관, 국무총리까지 승승장구시킨 분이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이 검찰에 이 숙청을 당했을 때에도 그리고 언론에 조리돌림 당하셨을 때에도 한 번도 찾지 않고 심지어 장례식장에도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죠.
음. 음.
뭐 본인은 당시에 주미대사 시절이어서 불가피하게 못 오고 뭐 거기에서 조문을 했다라는 식으로 변명은 하는데 노무현 대통령 장례식 기억하시겠지만 국민장으로 칠 일간, 네, 일주일간 진행이 됐잖아요.
네. 한 일주일에, 예, 했죠. 예.
그중 하루도 못 와봤다. 이거는 사실 좀 변명이 궁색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우리 사실 별로 안 친한 사이에도 장례식장은 좀 가는 게 국룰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 우리 전통이기도 하고 인간 도리니까요.
그쵸.
근데 안 그래도 얼마 전 방송에 나오셨던 그 김준형 의원이 한덕수 후보에 대해서 배신의 달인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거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있었던 한미 자동차 협상 때 이를 두고 하신 말입니다.
음.
당시 한국 시장에서 미국 자동차 점유율이 상당히 낮았거든요. 어, 미국은 자국의 자동차 무역 적자를 문제 삼으면서 한국 시장 개방을 압박했습니다. 급기야 슈퍼 삼백일 조를 통해서 한국을 불공정 무역 국가로 지정하고 보복 관세도 경고했었고요.
슈퍼 삼백일 조죠, 그게.
네네.
예.
이 미국의 무역통상법 삼백일 조는 다른 나라와의 무역에서 미국의 피해가 생길 때 대통령에게 보복 조치를 취할 권한을 부여합니다. 이게 천구백팔십팔 년에 더 강화되면서 슈퍼 삼백일 조라고 불리게 됐고요. 미국이 지정한 국가에 대해서 무제한으로 수단을 불문하고 보복 조치를 가능하게 하는 조항입니다.
우리나라 자동차 업계에 폭탄이 떨어진 거죠, 그때.
그렇죠.
예.
당시에 그래서 한국 정부가 범정부 대표단을 꾸려서 협상에 나섰습니다. 한덕수는 이때 대표단 멤버가 아니었거든요.
예.
그런데 협상팀 몰래 따로 미국을 만나서 협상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심각한 월권 행위 아닙니까?
그렇죠.
음.
심지어 그 결과로 가지고 온 내용이 미국 쪽의 요구사항을 거의 수용하는 방향으로 타결까지 해서 협상팀에 그냥 통보를 했다는 겁니다.
음. 그건 대표 협상팀에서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당연히 협상팀은 절차도 내용도 모두 문제를 삼고 크게 반발했지만 결국은 한덕수가 가지고 온 협상 그대로 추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음.
결국 정부는 당시 자동차 산업을 전략 산업으로 삼고 좀 키워야 되는 상황에서 미국의 굴복에, 미국의 압력에 굴복했다라는 비판을 받아야 했고요.
음.
게다가 이 협정이 훗날의 한미 에프티에이 자동차 협정 그 내용의 초석이 됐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음. 한미 에프티에이도 상당히 불합리한 내용을 많이 품고 있었죠.
네, 예를 들어서 한국 자동차는 미국에 수출할 때 미국 기준에 맞춰야 되지만 미국 차는 한국에 수출할 때 그냥 미국 기준으로 맞추면 된다라든지 한국은 즉시 시장을 개방해야 된다.
음. 음.
하지만 미국은 이십 년간 보호막을 설정한다. 이렇게 정말 불공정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음.
그 뿌리를 제공한 게 여러분 누구? 한덕수입니다. 정말 배신의 달인 아닙니까?
정말 통상 못할 사람, 또 배신의 달인이 맞군요. 또 다음 키워드 있습니까?
네, 다음 키워드는 호남 사람입니다.
아, 이 사람 전북 출신이잖아요.
네, 그래서 출마하고부터 쭉 본인이 호남 출신이라는 거 많이 강조했었죠.
예. 예.
하지만 호남 민심은 냉랭했습니다. 전북 지역 변호사 백인은 기자회견에서 도민은 한대행이 전북 출신임을 숨기며 지역 현안에 냉담했던 것을 잊지 않고 있다.
음.
정권이 바뀔 때마다 유불리에 따라 재밌는 표현이에요. 고향 세탁을 해왔던 작태를 <laughs> 기회주의적 태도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실제로 전북 출신임을 오랫동안 속여온 거죠, 그러니까.
네, 오랫동안 그래서 주변에 함께 일하던 사람들이 예, 서울 사람으로 알고 있었는데 김대중 정부 들어서야 사실 나 호남이다 이렇게 밝혀가지고 어, 많이들 놀랐다는 일화가 유명합니다.
아무도 몰랐나 보죠. 음. 밝혔고.
그런 사람이 이번에 광주를 찾아서 저 호남 사람입니다 이렇게 무려 열다섯 번이나 외쳤다는 거 아닙니까? 혹시 영상 준비됐나요? 네, 영상은 아니고 네, 저 사진 보시면 얼마나 절박합니까? 열다섯 번이나 외쳤다고 합니다.
그 당시 그 오일팔 민주묘지, 그 묘-, 민주묘지 참배도 시민들이 막았죠.
네, 그런데 당연한 일이죠. 천구백팔십 년 광주의 핏자국이 아직도 켜켜이 쌓여 있는 곳인데 불법 계엄 총리, 내란 대행이 아무런 사죄도 반성도 없이 심지어 자기 대선에 출마하겠다고 벌-, 찾아왔으니 그런 홀대 혹은 반발 당연히 심할 수밖에 없죠.
음, 음, 음. 심지어 광주 사태, 광주 사태라고 또 표현했잖아요.
네, 그 민주묘지 실패하고 나서 그 다음날 기자들을 만나서 관련해서 뭐 자기도 역사에 마음이 아프다, 공감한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광주 사태가 어쩌고 저쩌고 그 여러 번 반복을 한 겁니다.
참.
사실 지난 사십오 년간의 역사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나 호남 사람이다라고 외친다고 해서 호남 사람이 되는 건 아니죠.
음, 음.
그거야말로 광주 민중들 그리고 호남 국민들을 바보로 여기고 이용해 먹으려는 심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부끄러울 따름이네요. 또 다른 키워드가 있나요?
네, 오늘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예지몽 관료입니다.
아, 무속.
네, 맞습니다.
무속 관련이네요. 예.
또 터졌습니다. 한덕수 후보 부인의 무속사랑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는데요. 지난 칠 일 관훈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박지원 의원이 자신의 배우자를 무속 전문가라고 지칭한 걸 두고 이때도 소리 지르셨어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예.
이렇게 반박을 하셨는데 실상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아, 그날 화를 많이 버럭버럭 내는 것 같던데요. 그것만 봐도 도둑놈이 제발 저린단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어저께 그 이천십이 년 시사주간지의 한 칼럼이 공개되었는데요.
예.
동양학자 조용헌 씨가 과거 한덕수 부부와 식사를 한 적이 있다면서 한 후보 부인 최아영 씨의 무속 사랑을 좀 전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칼럼의 내용 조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사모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세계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다. 특히 꿈의 세계에 대해서는 일가견이 있어 필자도 한 수 지도를 받았다.
음.
특히 한 후보의 공직생활 초기, 헬기의 조종사가 한 후보 부부에게 권총을 쏘는 꿈을 꿨는데 최 씨가 이게 무슨 꿈인가 싶어 평소에 한 번씩 찾아가던 영빨도사, 영빨도사를 찾아가 자문을 해보니 권총이 권세의 권을 의미한다는 것이라고 벼슬을 하는 꿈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네.
뭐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한 후보가 국무총리를 두 번이나 하고 대선까지 진출할 수 있었던 거는 사실 음. 꿈 덕분이었다. 이렇게.
영빨이구만, 이것도.
네.
<laughs> 이름 한번 참 영험하네요. 박지원 의원도 한 후보 부인 차영 씨와 김건희가 막역한 사이로 지내고 있고, 또 차영 씨는 김건희보다 훨씬 더 무속에 심취했다, 이런 얘기를 한 바가 있죠.
네, 언론에 공개적으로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음,
한덕수 후보가 부인 앞에서 찍소리 못하는 사람이다.
음,
그리고 이 부인이 주술을 토대로 아까 예를 들어 꿈 해몽처럼 어, 주술을 토대로 남편에게 충고하지 않겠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참. 아니, 가뜩이나 윤, 윤 정권 내내 이 무속 논란이 있었는데, 이게 처음에 후보로 나올 때 왕자.
이랬는데 또 이게 이런 이야기가 나오네요.
맞습니다. 천공 기억하시죠? 또 건진법사, 오죽하면 뭐 계엄 날짜도 무슨 보살이 정해줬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네, 건진법사. 예. <laughs> 그러니까요.
이 아까 말씀드린 칼럼 내용을 공개한 더불어민주당 한민수 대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
이번 대선은 장님무사와 앉은뱅이 주술사의 무속 정권이 내란까지 일으켰다 파면당해 치러지는 선거.
음.
이라면서 무속에 심취한 대통령 부부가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는데 똑같이 무속 논란이 뒤따르는 한덕수 총리가 대선에 나오겠다니 정말 염치 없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laughs> 맞는 말입니다. 다른 여러 사안 못지않게 철저히 검증해야 될 문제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무속의 나라가 아니니까요. 오늘 어떠셨나요? 탈탈탈 인물 탈곡기 한덕수 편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